이어서 그 조성과 농도라는 게 나오는데, 그래서 뭐 조성이라는 거는 그래서 뭐 나오는 것 중에 별로 그 특별한 건 없고, 그 몰분율이죠. 몰분율. 몰분율을 우리가 이제 보통 조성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몰수 구하는 방법은 거기에 뭐 나와 있는데, 그거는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뭐냐면 뭐 화학식량이 나와 있으면 그 질량이 만약에 주어져 있다면 질량은 뭐로 나눠줘라? 화학식량으로. 그 뭐 여기서 화학식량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거는 뭐 실험식도 되고, 그 다음에 그 뭐 이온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분자량, 원자량 뭐 다 되죠. 그래서 그 분자량과 원자량 같은 것들로 이제 그 질량을 나눠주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입자수로 주어졌을 경우에는 뭐로 나눠주면 된다? 아보가드로 수. 아보가드로 수만큼 있는 걸 1몰이라고 했으니까 아보가드로 수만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자, 부피로 주어졌는데 이 부피로 몰수를 구할 수 있는 경우는 딱 한 가지 경우죠. 어떤 겁니까? 기체죠, 기체. 기체. 자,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기체는 항상 뭐가 같이 따라다녀야 돼? 온도와 압력이 항상 같이 다닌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온도와 압력이 주어졌을 때 특히 뭐냐면 0도씨 1기압, 우리가 뭐 표준 상태라고 이야기하죠. 요거를 요때는 뭐로 나눠줘라? 22.4로 나눠주면은 그 몰수를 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나오고요. 그 몰분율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몰분율 우리가 보통 뭐 X로 많이 표현하죠. 요 몰분율 그 증류에 넘어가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이제 많이 쓰죠. 자, 이 몰분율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전체 몰수분의 만약에 뭐 A다라고 하면은 A의 몰수를 우리가 몰분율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 뭐 수학적으로 표시하게 되면은 시그마 n분의 NA가 되겠죠. 여기서 NI. 자, 거기서 보통 그 보게 되면은 이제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이라는 게 나오는데, 그 보통 보게 되면 이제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 뭐 그 다음에 뭐 뒤에 보게 되면 그레이엄의 법칙, 라울의 법칙, 분용의 법칙 해가지고 이 법칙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 법칙들은 우리가 뭐 열역학이나 단위조작 공부하는데 굉장히 좀 중요하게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좀 잘 익혀두세요. 자, 먼저 돌턴의 그 분압 법칙이다라고 하는 거는 뭐 일반적으로 이제 이게 시험 문제로 나오게 되면은 부분 압력의 법칙은 그 분압 법칙 이 자체로 되는 게 아니라 보통은 이제 보일의 법칙 많이 쓰죠. 보일의 법칙. 자, 뭐냐면, 자, 여기에 자, 온도가 같고 그 다음에 부피도 같은 이 밀폐된 용기에 A라고 하는 놈과 B라고 하는 놈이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A가 차지하는 압력을 뭐라고 하냐? PA, PB라고 한다면 이때 전체 압력은 어떻게 주어진다? 각 부분 압력의 합, 성분이 더 많아도 어떻게 된다? 다 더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전체 압력은. 자, 이게 바로 뭐냐면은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입니다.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 자, 그러면 요거 우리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자, 여기서 이 문제, 요 말고 문제를 하나 좀 예를 들면 뭐가 있느냐면, 뭐 문제라고 할 것도 없고, 자, A라고 하는 거. 자, 여기에 보게 되면은 뭐 여기서 얘를 뭐 T라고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얘도 뭐 온도가 똑같아야 되죠. 요건 이제 온도가 똑같은 상태에서 성립하는 법칙이니까. 자, A라고 하는 놈이 있고 여기에는 B라고 하는 놈이 있다. 그러면 A가 차지하는 압력을 PA라고 하고 얘가 차지하는 압력을 PB라고 했을 때, 자, 이제 여기 밸브를 열어요. 자, 밸브를 열어가지고 어떻게 되냐? 얘네들을 합쳐. 자, 그러면 얘가 차지하는 부피를 VA라고 하고 얘가 차지하는 부피를 VB라고 하면 둘을 합치게 되면 전체 부피는 어떻게 돼요? VA 더하기 VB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게 되면, 여기서 요거, 자, 여기서 A가 차지하는 부분 압력을 PA 다시, 얘가 차지하는 부분 압력을 PB 다시라고 한다면 여기서 온도가 만약에 일정하다. 우리가 뭘 쓸 수 있죠? 보일의 법칙 쓸 수 있죠? 자, 보일의 법칙을 쓰게 되면 어떻게 되냐? PA, VA는 여기서도 똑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PA 다시에 뭐가 돼? V가 되고, 그 다음에 PB, VB 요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보게 되면은 PB 다시 V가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좌변 더하고 우변 더하게 되면, 자, PA 더하기 P, 요 B 다시, 자, V는, 자, PA, VA 더하기 뭐가 되죠? PB, V, B가 되겠죠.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전체 압력이죠. 이게 전체 압력. 왜? 이거 다 더했잖아. 그러면은 요 전체 압력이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PV는 PA, VA 더하기 뭐가 된다? PB의 VB가 되더라 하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걸 이상기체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거 NRT죠.
NA 해놓고 뭐가 돼요? 여기서 RT가 되고 RT가 되니까 결국 남는 거 뭐가 돼? NA 더하기 NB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여기서 얘네들을 뭘로? 요걸로 나눠주게 되면 몰 분율 같다라고 하는 게 나오죠, 거기서. 자, 그래서 요게 이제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인데, 이 돌턴의 부분 압력의 법칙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기서 나오는 이 압력비가 바로 뭐와 같다? 몰수비와 같다라는 사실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좀 요거는 익혀 두셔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아마가트의 분용의 법칙은 전체 부피는 뭐다? 각각이 차지하는 그 분용의 합과 같다 라고 해가지고 돌턴의 부분 압력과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요건 식만 좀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